본인이 생각할 때 본인은 정치의 디엔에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한 며칠 이렇게 해보시니까.
<laughs> 사실 공무원 생활을 하루아침에 그만두고 밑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삶. 저는 오히려 그 과정에서 많은 보람과 희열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경제부시장 또는 뭐 기획재정부의 공무원으로서 일하면서 만났던 분들이 다가 아니었다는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저 자신을 다시 낮추고 새롭게 어떤 부분들이 어렵고 우리 이웃이 어떤 부분에 가슴 아파하는지, 음. 어떤 부분들이 서글픈지를 피부로 체감할 수 있는 일주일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보다도 절실하게 그리고 처절하게 밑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새벽 불 꺼진 시장을 찾고 불 꺼진 상가를 마지막까지 누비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 잠을 음. 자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출발이 늦었고 그만큼 인지도가 없기 때문에 저라고 하는 사람들을 부산 시민들에게 진정성 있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이것 말고는 방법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로 인한 상황이 저와 같은 정치 신인에게는 너무나 가혹한 상황입니다. 팔다리가 다 묶여있는 기분이라고 할까요? 마스크까지 써야 합니다. 이름 석자 알리기도 힘들고 얼굴 알리기도 너무 어렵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위대한 부산 시민들은 이러한 어려운 과정 속에서도 어떤 사람들이 또는 어떤 인물이 부산의 미래, 단순히 일 년짜리 선거가 아니라 부산의 미래 십 년을 책임질 제대로 된 일꾼을 뽑을지 저는 확신을 합니다. 위대한 부산 시민들의 현명한 결정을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